파킨슨병 있으신 분들을 위한 감각통합 운동입니다. 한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걷기. 둘, 셋, 넷, 30번 하겠습니다. 한번 갔다 온 게 하나라고 그러면. 자, 그 다음에 발목 찍기, 발 뒤꿈치 찍기입니다. 이렇게. 자, 요거를 손과 함께 하겠습니다. 나가서 들어오고, 나가서 들어오고, 나가서 들어오고, 예, 요것도 10회 하시죠. 요게 다 끝나게 되면요, 똑바로 앉으셔서 어깨 돌리기입니다. 감각 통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뒤로 돌리고요. 또 다시 앞으로, 또 뒤로. 괜찮죠? 자, 이번에는 이게 끝나면 그대로 손 돌려서 이렇게. 괜찮죠? 자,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한번 갔다 오면 하나이면 10번 이렇게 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약간 다리를 벌리실게요. 다리를 이렇게 약간 벌리신 상태에서 손을 여기다 놓고요. 닫고 열고 만세, 닫고 열고 만세, 닫고 열고 만세, 닫고 열고 만세예요. 괜찮죠? 그 다음 쭉 내려가서 스트레칭 하듯이 손 쭉 내려가서 스트레칭 하듯이 스트레칭 하듯이 스트레칭 하듯이. 마무리 운동은 손목 돌리기, 무릎 잡고 발목 돌리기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한 10회씩 3세트만 해보세요.